엄마, 엄마 문제 낼게 맞춰보세요. 엄마 연세가 몇이지? 연세.
어, 93.
응, 오케이. 맞았어요. 딩동댕. 그럼 엄마 고향이 어디예요?
전라남도 해남군 남창리.
웜에, 음에 잘하네.
북평면 남창리.
딩동댕. 그 다음에 셋째 딸이 무슨 장사해?
셋째 딸이 복해요?
응.
생선장사지.
아유, 오늘은 100점이네. 잘 맞았네. 딩동댕. 그러면은 둘째 딸은 뭐해?
둘째 딸은
응.
복해하고 같이 장사하네?
맞아요. 딩동댕. 오늘 다 맞네. 100점이네. 그럼 막내딸은 뭐하지?
막내딸?
응.
수백당인가 뭐.
그 수백당 맞아. 수백당에서 뭐 할까? 뭐 팔까?
또,
응? 수백당에 뭐 파는 데죠?
아, 그 뭐냐.
응? 수백당에서 뭐 팔까?
돼지국밥?
어, 맞았어. 딩동댕. 아따, 오늘은 100점이시네. 응? 낮잠을 몇 시간 주무시더니 오늘 아주 100점 맞았네. 자, 오늘은 93세 정명숙 우리 시어머님께서 100점을 맞으셨습니다. 딩동댕동. 끝.